아니 뭐 하는데? 왜 부르는데? 왜 부르냐고! 네가 뭐야? 이거 뭐 네가 내가? 왜? 내가 왜? 뭔 일이래? 여기도 중요한데 일단 제일 중요한 거는 이제 이쪽으로 오시면은 오늘 이제 보여드릴게요. 자, 이제 이마에 닿는 곳 하고 귀까지. 이거를 오늘만 하느냐 그게 아닙니다. 여기 보시면은 저희가 매 시간마다 체크를 해서 그러니까 근무를 하면서도 이렇게 다 이제 닦고 있습니다. 이렇게 시간마다. 이거는 이제 펜타캠이란 건데 환자분들께서 이제 무조건 필수적으로 거의 대부분 이제 검사를 하는 건데 구석구석 요거 닦아주도록 할게요.
쉬는 날 나오면 수당 줘요.
수당 주나? 여기 귀 쪽이랑 여기 코 쪽이랑 다 할 수 있는 곳은 이런 식으로 다 깨끗하게 하고 있습니다. 여기 앉아서 이제 안경을 또 쓰게 되면은 또 요 코가 이렇게 여기 닿잖아요. 그리고 요거는 거의 안 닦았을 거예요. 요거를 제가 한번 닦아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턱이랑 이마 되는 곳에, 여기는 왜 닦냐면은 이렇게 환자분들이 이렇게 손을 잡아요. 그래가지고 여기도 이제 닦아주는 거예요. 입니다. 안녕하세요. <laughs> 네. 그냥 검안사인데요. 저희가 방역을 이제 하시는 모습을 좀 저희 찍으려고 하는데 항상 이제 고생이 많으셔서 저희 병원 잘 부탁드립니다. 네. <laughs> 감사합니다. 네, 세스코에서 나오셨고요. 제가 온 김에 힘을 한번 쓰겠습니다. 여기를 한번 다 방역을 한번 하도록 하나하나 이게 다 찍어줘야 됩니다. 자, 보세요. 여기 닦는 거 보이세요? 환자분들 엄청 좋아하겠죠? 다음 날은 확실히 닦는 거 보이니까. 그리고 또 여기. 또 여기가 또 이게 제가 제일 좋아하는 자리입니다. 왜냐면 이제 커피를 받고 나서 여기 맨날 앉아 있거든요. 이렇게 맨날 앉아 있다가 이제 오면은 이제 일어나가지고 항상 두 분이서 열심히 하는 이제 선생님들을 위해서. 그래서 뭐 제가 더 어릴 거예요. 동생이 한답 치고. 근데 할 말이 없어요. 자, 이거 찍어주세요. 진짜 이쁘죠? 약간 카페 같지 않아요? The Round D. 자, 그리고 자, 여기 베드에도 좀 놓을 수, 이렇게 닦을 수가 없어요. 그래도 이렇게. 자, 여기 방역을 다 하고 갔습니다. 야! 병원 안에서 누워서 자라니, 명현 PD. 월급 루팡이 따로 없네. 아, 이제 오늘 하루 이제 그냥 일한다 치고 쉬는 날 나와가지고 방역을 했긴 했는데 실제로 좀 많이 움직였거든요. 그러니까 영상으로는 되게 좀 적게 나올 건데 되게 열심히 움직여서 닦고 했었는데 생각보다 뭐 재밌진 않았어요. 솔직히 힘들었지만 뭐 환자분들을 위해서, 뭐 코로나 진짜 방지를 위해서, 직원분들을 위해서 좀 닦았다 생각하니까 생각보다 뭐 뿌듯하고, 그리고 생각보다 이제 방역하는 거 실제로 보니까 좀 재밌었긴 했었어요. 제가 어떻게 방역하는지는 잘 몰랐거든요. 네, 생각보다 방역하는 거 보는 거 좀 재밌었고, 이제 쉬는 날은 좀 안 불러줬으면 좋겠어요, 솔직히. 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
근데 이거 방역 아무나 하는 거 아닌 거 알아요?
왜 불렀어? 아, 아무나 안 한.
아니, 세스코에.